서울시는 주거환경 개선 일환으로 신통기획 등 주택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올해 첫 후보지 여섯 곳을 선정했는데요. 도봉구 창동을 공공재개발 후보로 지정했습니다. 이상범 기자입니다.
서울시가 재개발 후보지 선정위원회를 열고 올해 첫 주택 재개발 후보지를 공개했습니다. 이번에 선정된 지역은 총 여섯 곳입니다. 자치구별 후보지를 보면 구로와 금천구는 두 곳, 관악과 도봉구가 각각 한 곳씩 선정됐습니다. 개발 방식을 두고 갈등을 빚었던 도봉구 창동 사백칠십 번지 일대는 공공재개발로 추진됩니다. 구역 면적은 오류동이 오만 삼천 제곱미터로 가장 작고 도봉구 창동이 십삼만 오천여 제곱미터로 가장 넓습니다. 신통기획 대상지는 노후도 등 주거 환경이 어려운 지역으로 주민 동의가 높아 이번에 최종 선정됐습니다. 독산동 일대는 대상지가 인접한 지역 특성을 고려해 통합 정비 계획을 마련합니다. 시는 올해 상반기부터 곧바로 정비 계획에 착수할 예정입니다. 또 선정된 후보지는 재개발 후보지 투기 방지 대책에 따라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할 방침입니다. 올해 첫 모아타운 대상지도 발표했습니다. 도봉구 창삼동 오백일 번지 일대로 앞서 발표한 공공재개발 구역과 맞붙은 지역입니다. 이 지역 또한 지분 쪼개기 등 투기 세력을 차단하기 위해 십팔 일을 권리산정 기준일로 고시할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상범입니다.